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족방 참여 시 초보 베터 분들을 위한 소정의 배팅 지원금까지 제공 중입니다. 훌륭한 분석과 조합픽까지 매일 제공 중이니 서둘러 하단 고정 댓글 누르신 후 연결되는 페이지 한번 더 클릭하시고 채팅 걸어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헝가리 대 에스토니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헝가리는 최근 유럽에서 새롭게 강호로 올라선 팀입니다. 네이션스 리그 A리그에서는 잉글랜드를 강등시켰고 독일보다도 많은 승점을 따냈습니다. 이태리의 승점 한 점 차로 뒤지며 파이널 스테이지로 가진 못했지만 푸스카스 시대 이후 그들이 돌아왔음을 알렸습니다. 이번 유로 예선에서도 세르비아와 더불어 조 1위를 다툴 것으로 보여집니다. 넘버원 키퍼인 굴라치가 부상으로 빠진 건 아쉽지만 센터백 오르반과 설러이 등 수비의 중심 선수들이 소집됐고 소보슬라이와 나기의 중원도 강력합니다. 프라이부르크 주전 공격수인 살라이는 울산의 마틴 아담과 함께 공격을 이끌 것입니다. 에스토니아는 네이션스 리그 D리그에서 4전 전승을 기록하며 승격했습니다. 그러나 몰타와 산마리노 등과 같은 조였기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습니다. 이번 유로 예선에서는 F조에 속했는데 아제르바이잔전 승리를 목표로 나섭니다. 그러나 전력 자체는 인상적이지 않습니다. 자국 리그 플로라 탈린에서 칼라스테와 바실리에프를 비롯해 6명의 선수를 선발했는데 아시아에서 뛰는 아니에르와 19세의 신성인 셰인을 제외하면 기대감을 주는 선수는 없습니다. 헝가리의 승리를 봅니다. 불가리아 전을 앞두고 나서는 최종 평가전에서 100%의 전력을 가동하진 않겠지만 홈의 2점은 노릴 수 있습니다. 살라이와 아담 등 상대 수비를 공략할 최전방 공격수가 있고 경기가 안 풀리면 라이프치히 소속의 이선 미드필더이자 팀의 주장인 소보슬라이가 나와 공격 전개를 이끌 헝가리가 승리할 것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아르헨티나 대 파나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지난 월드컵 결승에서 역대 최고의 명승부 끝에 프랑스를 제치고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GOAT가 되기 위해 유일하게 없었던 월드컵 우승 반지를 획득한 메시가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조국의 우승을 안겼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번 평가전의 예상을 깨고 월드컵 우승 멤버를 모두 포함시켰습니다. 주장인 메시를 중심으로 유벤투스의 디마리아, 인테르의 라우타로 등 공격수들 외에도 파레데스와 메갈리스터, 엔조 페르난데스와 드폴이 모두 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파나마는 최근 북중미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보였습니다. 멕시코와 미국, 캐나다 등과 접전을 가져가는 등 달라진 모습으로 미래를 기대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평가전 일정에는 주축 선수를 대거 소집하지 않았습니다. 미래로 보고 있는 모란과 메디나, 코르도바 등을 중심으로 어린 선수들이 대거 나섭니다. 아르헨티나의 승리를 봅니다. 월드컵 우승 이후 처음 맞이하는 A매치를 홈에서 치르기에 자국 팬들의 열광적인 응원을 등에 업고 나설 것입니다.
메시가 모처럼 부에노스아이레스 경기에서 풀타임을 소화할 것이 유력한데 경기 내내 파나마를 두들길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수리남 대 멕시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리남은 단 수비진에는 아베나 정도를 제외하면 안정감을 주는 선수가 없습니다. 멕시코는 월드컵 본선 16강 판독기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16강에 잘 가는 팀이었지만 지난 카타르에서는 아르헨티나와 폴란드에 밀려 조별 예선에서 탈락했습니다. 때문에 이번 북중미 네이션스 리그에서 명예 회복을 노리고 있습니다. 앞서 열린 이 경기에서 1승 1무에 그치며 자메이카에 밀리고 있기에 이 경기 승리가 간절한데 핵심 선수를 모두 데리고 왔습니다. 황희찬의 팀 동료인 라울 히메네스를 필두로 나폴리의 질주를 이끄는 로자노가 공격진에 포진했고 신성 산티아고 히메네스도 골을 노립니다. 알바레즈가 버티는 중원에는 구티에레즈와 알바라도 등이 빠짐없이 나섭니다. 멕시코가 히메네스의 안정적인 마무리가 기대되는 멕시코가 승리하고 조 1위로 올라설 것입니다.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경기들은 최종 분석 후 정보방에서 조합 픽을 포함한 최종 공유 진행 중입니다. 조건 없이 무료 입장 가능하니 꼭 참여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올랜도 대 뉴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랜도는 이전 경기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122대 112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A레이커스 상대로 105대 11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워싱턴 상대로는 main ball handler 플러스 에이스 득점원이 되는 마켈 펄츠와 콜 안소니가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냈으며 승부처에 빠르고 정교한 로테이션 수비를 보여준 경기였죠. 반케로, 프란츠 바그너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웰델 카토 주니어가 골밑 에너지 레벨 싸움에서 우위를 보여준 상황입니다. 또한 승리를 위한 선수들의 강력한 의지가 루즈 볼 다툼에서 밀리지 않는 결과물로 나타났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뉴욕은 back-to-back 원정입니다. 뉴욕은 이전 경기 원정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120대 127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134대 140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마이애미 상대로는 줄리어스 랜들, 제일런 브런슨이 분전했지만 16개 3점 슛을 57.1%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허락한 경기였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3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세컨 득점은 상대보다 4득점이 많은데 그쳤고 턴오버 대결에서는 밀렸던 상황입니다. 또한 선수들의 근성과 투지는 사라지지 않은 모습이었지만 역전을 허용한 이후 흔들리는 팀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는 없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서로 다른 장점을 보유한 뉴욕의 빅 맨들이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만들어 낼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브루클린 대 클리블랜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브루클린은 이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109대 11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덴버 상대로 102대 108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클리블랜드 상대로는 스펜서 딘위디, 미칼 브리지스, 데이론 샤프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고 베스트 5 싸움에서 밀린 경기였죠.
27.3%의 저조한 3점슛 성공률에 그치는 가운데 골밑 득점에서 부족함이 나타난 상황, 또한 세컨 유닛들의 에너지도 신통치 않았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15대 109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117대 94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브루클린 상대로는 제럿 알렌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도노반 미첼, 다리우스 갈란드가 백코트를 장악한 경기였죠. 카리스 레버트의 야투도 지원되었으며 에반 모블리는 승부처의 상대 골밑을 폭격하며 팀 분위기를 끌어 올렸던 상황, 또한 아이작 오코로를 비롯한 세컨 유닛들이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하루 휴식 후 같은 장소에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입니다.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선수들이 근성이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지만 높이에 약점이 있는 브루클린입니다. 또한 클리블랜드의 젊고 빠른 라인업의 장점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갔을 때 나타나는 팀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경기는 뉴올리언즈 대 샬럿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올리언즈는 이전 경기 홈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119대 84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휴스턴 상대로 117대 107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샌안토니오 상대로는 자이언 윌리엄슨, 호세 알바라도, E.J. 리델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CJ 맥콜럼, 브랜든 잉그램이 승부처를 접수했고 베스트 5 대결에서 완승을 기록한 경기였죠. 부상 복귀 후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고 있던 조나스 발란슈나스도 2경기 연속 더블 더블을 기록하며 이제는 정상 컨디션을 되찾은 모습을 보여줬으며 트레이 머피 3세의 3점슛이 중요한 순간에 나온 상황입니다. 또한 빠른 garbage time을 만들어내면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도 최소화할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샬럿은 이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115대 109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82대 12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인디애나 상대로는 라멜로 볼의 결장 공백을 테리 로지어가 메워내며 백코트를 장악했고 근성과 투지가 살아난 경기력으로 후반전에 역전을 만들어낸 경기였죠. 고든 헤이워드, 켈리 오브레의 동반 부활이 나왔으며 빅 맨 자원이 되는 닉 리차즈의 넘치는 수비 에너지가 나왔던 상황, 또한 세컨 유닛 싸움에서 버티는 힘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주전 PG 라멜로 볼이 결장하는 샬럿은 다음날 댈러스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이전 경기에서 garbage time을 만들어 낸 이후 이동 없이 연속되는 홈경기 일정에 있다는 것이 뉴올리언즈 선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뉴올리언즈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클리퍼스 대 오클라호마 경기는 여러 변수가 있는 매치이기에 모든 데이터 종합 후 정보방에서 최종 공유하겠습니다. 조건 없이 무료 입장 가능하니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